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를 찬양은, 찬양은 백칠십일 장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찬양을 함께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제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드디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부활의 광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물론 제자들이 증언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역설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거짓말로 소문을 낼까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습니다. 병, 병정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부활하시는 날 새벽에 안식, 안식일이 지나고 새벽이 되었을 때에 무덤문이 열린 것입니다. 자, 안식 말씀을 보십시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장례했습니다. 이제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새벽이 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새벽을, 새벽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다른 성경의 말씀과 비교해서 얘기해보면 예수님의 시, 시체에 향유라도 발라야 되겠다. 물론 아리마대 요셉과 막 니고데모가 가지고 온 향유를 가지고 그 몸에 예수님의 몸에 바르고 장례를 했지만 한 삼 일쯤 지났으니까, 삼 일 가까이 지났으니까 다시 한번 향유도 바르고 시체를 보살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달려간 것이죠. 참 이것 불신적인 마음이겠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예수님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 아마 밤을 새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그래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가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활주일 예배는 다 같이 새벽에, 예, 아침이 되는, 부활절이 되는 아침 첫 시간에 드렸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좀 형식적이긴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그냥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누워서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 찬양하면서 나아가서 맞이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형식적이긴 하지만은 늘 부활절 예배를 새벽 영 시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활주일날 첫 시간에 우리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을 만납시다. 그리고 그분을 경배합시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옛날에는 토요일날 저녁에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앞두고 오히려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금요 철야 기도회가 먼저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 부활을 기다리면서 토요일 저녁을 오히려 기도하면서 보낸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토요일 저녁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찬양도 많이 하고 기도도 하고 뜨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서 영 시에 부활절 예배를 탁 드리고 그 다음에 낮에는 전도하러 나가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 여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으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돌을 굴려냈습니다. 그 위에 앉아있게 되었습니다. 그 형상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형상이겠죠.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결국은 지키던 자들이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찾는 줄을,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천사들이 너희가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하는 부활의 첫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He is not here. 그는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죽음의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주님은 이미 여러 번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다. 그러나 사흘이 지나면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말씀 계속했는데 사람들이 잘 못 믿었어요. 흔히 하는 말로 긴가민가 했던 것 같아요. 말씀을 말씀대로 믿었으면 그들은 말씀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기다렸을 거예요. 이제 말씀대로 살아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무덤으로 달려갔을 거예요. 그건 좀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갑자기 벌떡 일어난 사건이 아니에요. 말씀하시던 대로, 말씀대로 천지를 창조하셨죠. 말씀대로 이루어졌죠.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부활을 말씀하시니 부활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와서 봐라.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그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부활절의 주일만 부활절이 아니라 우리가 주일마다 우리는 주님의 부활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일은 Little Easter, 작은 부활절이다. 큰 기쁨과 큰 영광과 큰 은혜 속으로 달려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주일을 어떻게 기다리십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으로 달려갈 때 얼마나 어떤 마음으로 달려갔겠습니까? 두려움도 있었겠죠. 의심도 있었겠죠. 다른 성 요한복음이나 이런 말씀을 보면 누가 돌을 올려, 올려 뭐, 옮겨줄까 걱정도 하게 되었죠. 그런데 부활의 기적, 은혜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앞서 가셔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고 우리가 믿어야 하고 우리가 받아야 할 은혜에 대해서 미리 다 준비해 오셨습니다. 여인들은 걱정했지만 주님은 다 준비하셨습니다. 무덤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와서 보라 말씀하십니다. 그걸 보고 확신하고 그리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뿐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가 오늘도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가. 주일마다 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러 교회로 달려가는가. 그래서 교회로 달려가는 내 발걸음이 가볍고 기쁘고 아, 빨리 가야 되고 그런 것일까. 아휴, 오늘도 주일에 또 가야 되나. 아, 예배는 지루하고 설교도 좀 재미도 없고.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믿음으로 가지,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을 만큼 다 주님은 은혜의 길을, 승리의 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부활신앙을 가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갈 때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무엇이든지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붙잡혀지는 그런 말씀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삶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